311번 문제입니다. 주어진 등식을 정리해서 A, B, C의 값을 찾아볼 건데요. 자, 좌변을 계산하면 이렇게 우변과 비교해서 A, B, C를 찾을 수 있겠죠. 그래서 좌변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여기서는 요 앞에 있는 괄호는 그냥 풀어주면 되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2를 이렇게 전부 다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각 항에 곱해줘야 됩니다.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3은 그대로 써주고요. 자, 먼저 이렇게 둘이 곱하면 분모에 있는 2가 이렇게 약분되겠죠. 자, 이제 바로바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마이너스 5x제곱. 자, 여기도 여기 두 번째 만나면요. 이렇게 약분될 거고요. 마마가 만났으니까 부호는 플러스 그리고 7x가 남게 됩니다. 자, 마지막 여기 곱해주면 마이너스 2가 되겠죠. 동류항 계산하면 마이너스 4x제곱. 자, 또 x랑 7x 더해주면 플러스 8x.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를 더하면 마이너스 5가 됩니다. 자, 이제 우변이랑 비교해주세요. 요 앞에 x제곱의 계수가 a, 그 다음 x의 계수가 b, 상수항이 c가 됩니다. 정리하면 a는 마이너스 4, b는 8, c는 마이너스 5가 되는 거고요. 여기서는 얘네 다 더한 값을 물어봤으니까요. 마이너스 4랑 마이너스 5 더하면 마이너스 9. 자, 거기에 8 더하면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